이게 점점 중도층, 중도층의 여론이 점점 더 확실한 방향으로 가고 있거나 뭐 탄핵에 찬성하는 쪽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 냅두면 알아서 탄핵이 될 줄 알았고 파면이 될 줄 알았는데 어, 상황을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네. 이건 아니지라는 정서가 저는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어떤 정책을 가지고 경쟁하거나 정치적인 신념을 가지고 다투는 상황이 아니라 사실은 대한민국의 질서가 무너진 상황이고 민주주의 자체가 부정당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어떤 엄중한 판단 인식이 좀 깔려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이 사안의 중대성과 이렇게 기, 길게 이어지고 있는 이 국면 자체에 대해서 좀 동의하지 못하는 분들이 점점 더 적극적으로 의사표시를 하게 되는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정당이었었는데 오늘 보니까 올 들어 처음으로 오차범위 밖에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추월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나타난 그 성향은 대부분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그런 거, 흐름이 비슷해요, 지금.
그러니까 큰 흐름 속에서 그 이 설문조사에 응한 사람들 얼마나 정치적 성향이 뚜렷한 사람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느냐에 따라서 이 수치는 조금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고, 박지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 전반적인 여론이 탄핵과 또는 중도층에서의 탄핵 찬성 여론과 이런 것이 높게 나오기 시작한 배경에는 탄핵 재판이 좀 생각보다 오래 가면서 어떤 피로감이 나타난 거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그런 측면.